자, 이백십사 번. 이백십삼 번하고 연장되는 문장이에요. 보니까 demand가 있죠?
네.
주장, 명령, 요구, 제안이라는 demand가 있지? 그럼 뒤에 뭐가 생략됐겠다? Should가 생략됐겠다. Should가 생략됐으니까 동사의 원형이 나와야 되겠죠? 그래서 take로 일단 찍어놓고 가는 문장이다. 이해돼요? 그럼 이제 진짜 해석을 해보자. The family of the seventy-five years old woman. 자, 칠십오 세 여성의 이런 가족들이, 이 여성의 가족은, 이 여성은 어떤 여성이냐? Fell into the coma. 혼수 상태에 빠진 거죠. 식물인간. Coma. 나는 며칠, 몇 달 전에 내가 이것을 경험했기 때문에, 어, 내가 아는 사람이 이 상태에 왔기 때문에 내가 coma를 잘 알고 있습니다. In February, 이월 달에. Had filed a request, 요청했습니다. 뭘? 자, in May, 자, 오월 달에 요청했네요. 어디다가요? To court 했다가요. 그리고 demand, 자, 요구했습니다. 뭘? 병원이, the hospital이, 자, take her off the life support, 생명 유지 장치를 제거해야 된다고 소송을 냈습니다. 라는 문장이죠. 우리나라에서는 이게 돼야 안 돼요? 안 되죠. 음, 우리나라에는 법적으로 산소호흡기를 뗄 수가 없다. 옛날에 한 번 있었던 것 같은데, 산소호흡기를 떼었는데 그래서 다 모여서 기도를 했는데 할머니가 살았잖아요. 음. <laughs> 여섯 달인가 더 살아가지고 그때 한참 좀 논란이 있었습니다. 하여튼 우리나라에서는 뗄 수 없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Family of the seventy-five year old woman 했어요. 일단은 자, 합성 형용사가 보이네. 합성 형용사는 S 붙인다, 안 붙인다? 안 붙인다. 형용사지만 보어로는 쓸 수 없고 항상 명사만 수식하더라. 자, 칠십오 세 여성의 이런 가족이 주어져. 가족은, 자, 이 가족이 누굽니까? 여자는 fell into coma. 자, 혼수 상태에 빠진 여성이죠. 음, 이 가족이 자, 정식으로 요청을 했습니다. 라는 몇 형식? 삼형식. File은 여기서 정식으로 제출하다야. 요청을 했습니다. 언제? 오월에. 어디다가? To court, 법정에다가. 하나하나 다 끊었네요. 그리고 컴마가 없지만 이건 분사 구문이야. 그래서 접속사 and. 그리고 그 여자는 demand, 요구했습니다. 알겠죠? 음, 접속사 생략, 주어가 같으니까 주어 생략. 아, 요구한 건 누가 요구했겠지? Family가 요구했겠네. 그죠?
그죠? 어.
병원.
병원이 뭐 했나? 여자가 요구한 게 아니라 family가 했겠네. 여기 틀렸네, family. They겠죠. They demanded겠지. 음. <laughs> 여자가 지금 쓰러져 있는 여자가 <laughs> 나한테 호흡기 띄워줘 이렇게 말하지 않겠지. 그래서 they단 말이야. They demand. 자, 요구했습니다. 뭘? That 이하를요. 자, 이 문장에서 어, demand는 지금 타동사죠. That가 뭐다? 목적어지. 자, 병원이 다시 that 자리에 주어는 병원이 여기 뭐가 생략됐다? Should가 생략됐잖아요. 병원은 뭐 했나? Should take. Take off는 제거하다 뜻이죠. 무슨 동사? 이어 동사. 그래서 이게 타동사고 여기 목적어와 대명사이기 때문에 항상 가운데 와야 되죠. 음. 자, take off. 자, 그녀에게서 뭘? 생명 유지 장치를. 여기는 간접 목적어인데 그녀에게서 생명 장치를 제거해야 된다라고 주장한 거죠. 크게 해석도 어렵지 않았고요. 주장, 명령, 요구, 제안이라는 문장을 하기 때문에 답도 찾아가기 쉬운 문장이었다. 이해됩니까? 네.